자, 오늘은 시니어분들을 위한 건강 유튜브 채널을 하시려는 분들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생성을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안 알려드리는 부분은 유튜브 채널 생성까지 안 알려드릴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채널을 만들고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제작하고 기획하는 방법까지, 썸네일 만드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니어 관련 건강 유튜브를 타겟팅으로 해서 만든다고 한다면은 어, 건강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크게 보면 두 가지일 것 같은데 뭐 식단 그리고 운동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니어 건강 관련 유튜브를 시작을 하신다고 한다면은 웬만하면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주고 진행하신 게 좋아요. 식단 때문에 보시는 분들도 있고 운동 때문에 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일단 요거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뭐를 해야 되느냐, 예를 들어서 건강식단 이런 식으로 치시면은 이렇게 건강 관련 유튜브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만 치면은 타겟팅이 조금 낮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시니어 건강식단 이런 식으로 치시거나 아니면 나이대를 고정해서 쳐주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여기 필터링 볼 때, 이런 영상들 볼 때 보통 상단에 있는 것들이 오래된 영상들이 많이 뜨거든요. 그래서 좀 오래된 거는 웬만하면 스킵을 하세요. 스킵을 하시고 이 필터링 검색을 하실 때 여기 보시면 이번 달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 눌러 주시면은 이번 달 안으로 업로드된 영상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십일 일 전에 올라온 영상인데 조회수가 십육만 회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걸로 한번 써먹는 겁니다. 어, 그러면은 여기 썸네일 디자인 이렇게 생겨먹었네. 네, 그쵸? 그리고 이거 영상 타입이 어떻게 되네, 이런 것들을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요것과 최대한 비슷한 걸로 한번 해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이 영상에 있는 대본 스타일을 빼오는 거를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보통은 제가 뭐 크롬에다가 플러그인 설치해라, 스크립트 설치해라 이런 걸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머리가 아프기 때문에 쉬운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구글에다가 유튜브 자막 추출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합니다. 검색을 하셔서 보시면은 여기 저 요거 많이 사용하거든요. 여기 가셔가지고 보면 막 이런저런 광고가 떠요. 네, 다 무시해 주시면 되고요. 이 영상을 클릭을 합니다. 네, 클릭을 해서
두부보다 싸고.
네, 그 다음에 이 링크 있죠? 이 링크를 복사를 해서 여기에다가 붙여 넣기를 합니다. 자, 붙여 넣기를 하면은 이 영상에 대한 어, 티엑스티 파일, 윈도우로는 메모장이 나와요. 어, 맥북에서도 똑같이 메모장으로 나올 겁니다. 이걸 누르신 다음에 다운을 받으세요. 다운을 받고 이 메모장을 눌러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네, 저 영상에 있었던 대본들이 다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를 하셔야 되냐? 이제 영상을 만들려면은 대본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대본은 저희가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이 대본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저희가 대충 입력을 해서 비슷하게 써먹을 거예요. 네, 이걸 따라하는 건 아닙니다. 이 대본의 길이와 내용과 이런 거를 그 해당 결만 잡는 거예요. 자, 이제 저희가 에이아이를 쓸 건데 에이아이는 크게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쓰시면 돼요. 챗지피티를 쓰거나 클로드를 쓰시면 되는데 어, 길이를 좀 더 길게 하시려면은 클로드가 조금 유리하고요. 좀 더 정확하게 어, 내가 원하는 목표치에 따라서 글을 쓰게끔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챗지피티를 권장을 드립니다. 둘 중에 뭐를 하나 쓰셔도 상관없어요. 뭐 제미나이를 쓰셔도 되고 에이아이 선택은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 대본을 좀 더 길게 쓰기 위해서 클로드를 한번 써볼게요. 네, 그래서 아까 이 메모장에 있었던 걸 복사 붙여넣, 메모장에 있었던 걸 다 복사를 한 다음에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고요. 그리고 얘한테 명령을 하나 줍니다. 내가 이런 식의 대본 길이와 구성으로 유튜브 대본을 만들 거야. 주제를 주면 그걸 기준으로 내용을 재구성해서 만들어. 이렇게 얘한테 명령어를 던져줘요. 이 명령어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쓰셔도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 대본의 길이가 중요해요. 이 길이를 어느 정도 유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대본 길이를 기준으로 유튜브 대본을 만들 거다 라는 명령어를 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거, 그래서 맨 처음에 이런 구성을 잡았기 때문에 이 대본 기준으로 내가 특정한 주제를 주면은 그 주제를 가지고 다시 한번 재구성을 해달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이거는 챗지피티도 동일하고 제미나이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이 내용을 분석을 해서 이 도입부가 어떻게 돼 있고 뭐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 제시 이런 식으로 되는 거를 분석을 해서 이 내용에 대한 전체적인 구성을 파악을 하고 앞으로 이렇게 입력을 하겠다 라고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영상 주제가 단백질, 시니어 단백질이잖아요. 시니어 단백질. 이걸 가지고 제가 한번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 대본 내용 구성으로 비슷하게 글 내용을 작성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을 지금 쭉쭉 써주고 있는데요. 이 내용으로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 대본 써주는 동안에 저희는 프로그램을 하나 설치를 할 겁니다. 자, 브루라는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주세요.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 쓸 거고요. 여러분들은 설치를 진행, 이 화면을 멈추시고 설치를 진행을 해주신 다음에 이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브루를 실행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 브루를 쓰시려면 로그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로그인 하시고 진행을 할게요. 로그인 못 하신 분들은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새로 만들기 누른 다음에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 누르시고요. 그리고 선택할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누르시고, 자, 그 다음에 요 대본을 써주셔야 되는데 이 대본 저희 이미 만들어 놨죠. 여기 복사해서 불에다가 붙여넣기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애매하게 이렇게 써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거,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삭제해서 가져와 주시면 돼요. 만약에 이런 게 삭제하기가 너무 귀찮잖아요. 그쵸? 귀찮을 때는 이 채, 클로드나 챗지피티한테 명령을 내릴 때 그냥 문장으로만 써달라고 명령을 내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막 이런 뭐 굵은 글씨 이런 거 다 없습니다. 이런 거 저희는 일단 그냥 해보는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런 건 지우세요. 이런 거, 이런 거 별표 이런 것도 다 지우고 시작을 하시면 좋습니다. 왜냐면 얘네들도 대본 처리를 하기 때문에 네, 이런 거 싹 다 지워주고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상태에서 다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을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해줘야 될 거는 이 화면 비율 십육 대 구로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목소리 요거 결제 안 하시면 어, 많이 못 쓸 건데 일단 무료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래서 요걸 누르시고 이 화살표 있죠? 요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이 남성이나 여성을 선택을 하고요. 중년이나 어르신으로 목소리를 선택을 하셔서 마음에 드는 목소리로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배경음악은 없어도 돼요. 배경음악 제거, 에이아이 이미지도 없어도 되니까 제거, 무료 비디오도 없어도 돼요. 제거. 그 다음에 완료 한 다음에 확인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만들어 줬는데 필요 없는 거 요거 제목 지울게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수정할 게 있느냐, 있을 수 있는데 어, 요거 수정하는 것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요. 최대한 일을 줄일게요. 자, 이제 저희가 필요한 거 뭐 여기서는 여러분들 욕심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여기 중간중간에 영상을 넣으실 거면 영상을 넣으시면 되고, 그게 아니다, 나는 그냥 사진만 깔고 끝내겠다 라고 하시면은 제가 사진 가이드라인 알려드릴게요. 자, 사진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저는 어, 요즘 유튜브에서 많이 나오는 형식으로 할게요. 이분의 경우에는 이렇게 의사 느낌 나는 사진으로 에이아이 영상을 썼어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조회수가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할 거예요. 그런데 저희는 이 이미지를 영상으로 만들진 않을 겁니다. 자, 저희가 쓸 사이트는 이미지 에프엑스라는 사이트 쓸 거예요. 여기 들어가서 구글 로그인을 꼭 해주세요. 네, 구글 로그인을 꼭 해주시고요. 이 사이트를 쓰는 이유는 몇백 개를 생성해도 무료예요. 여기는 언제 유료 전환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무료여서 여기를 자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사진이 있으면은 뭐 한국인, 의사, 남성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시면은 이 내용 기준으로 이미지를 생성을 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러 가지 사진이 나오잖아요. 그쵸? 어, 괜찮은 사진이 있으면은 그걸로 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다운로드 버튼이 있어요. 이거 누르시고 다운을 받으신 다음에 요 부루 있죠? 여기에다가 이미지를 선택해서 여기다 집어 넣습니다. 이 선택 drag and drop을 해요. 그럼 딱 들어가잖아요, 이 사진이. 그쵸? 그 다음에 채우기, 잘라서 채우기 하면은 사진이 꽉 채워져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다른 장면은 이 사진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사진을 적용 범위 전체 클립으로 하면은 싹 다 들어갑니다. 다 들어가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쵸? 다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이십 분짜리 영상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내보내기 영상 파일 하면은 끝입니다. 건들 거 없어요. 건드는 거는 그 이상의 욕심을 부리시려는 분들, 여기 중간중간에 영상을 넣거나 사진을 넣거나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되고, 아니다, 나는 당장 유튜브에 업로드 하는 게 중요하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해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무리 하시면 돼요. 쉽죠? 네, 쉽죠? 매우 쉽습니다. 이거를 반복을 하시면 돼요. 제가 지금 빠르게 진행해서 그렇지 반복해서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습관을 빨리빨리 들이셔서 시간을 많이 줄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이제 썸네일 디자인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스타일을 최대한 한번 따라가 볼게요. 이 스타일, 초록색, 노란색, 흰색에 빨간 글씨, 테두리 보라색 이렇게 있는 거. 자, 썸네일 디자인 할 때는 저희는 미리 캔버스라는 거 쓸 겁니다. 얘가 한국에서 만든 사이트고, 그리고 뭐 캔바 쓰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아마 미캔 쓰신 게 훨씬 더 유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캔바도 디자인이 많긴 한데 얘가 훨씬 더 쓰기는 편합니다. 자, 바로 시작하기를 눌러요. 근데 여러분들 요거 쓰시려면은 로그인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화면이 나오면 썸네일 눌러줍니다. 썸네일. 자, 썸네일이 안 뜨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위에서 얘를 누르고 유튜브에 썸네일 일이팔공 칠이공으로 되어 있는 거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일단 글씨 먼저 쓸게요. 글씨. 자, 이 썸네일 글씨도 제가 얘를 저장을 할게요. 그래서 만약에 클로드를 쓰시거나 챗지피티를 쓰시거나 하면은 이 사진을 얘한테 던집니다. 던져가지고 이 사진에 있는 글씨 내용 길이로 내가 주는 주제 탕으로 글을 만들어줘 라고 하면 됩니다. 내가 이 사진에 있는 거 기준으로 내가 주제를 주면은 그걸 바탕으로 글을 생성해 달라 라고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얘가 지금 인식을 했고요. 어, 단, 시니어 단백질 이라는 주제를 주면은 그걸 기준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여러 가지 타입으로 만들어 줬습니다. 그러면 자, 저는 요거 써볼게요. 이걸로 글을 씁니다.
여기 텍스트 추가해 가지고 이렇게 글을 써요. 복사 붙여넣기 해서 그 다음에 얘를 크게 갑니다. 크게 가고 글씨 이렇게 늘려주고요. 아마 한 줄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꼭 지켜야 할 식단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자, 이거 폰트는 너무 이런 정적인 글자보다는 뭐 이런 거 쓰, 아, 좀 굵은 거 쓰시면 좋아요. 굵은 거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맨 위에가 초록색, 완전 센 초록색 있잖아요. 거의 형광색 느낌의 초록색, 그리고 노란색. 눈에 완전 잘, 잘 띄어야 돼요, 시니어 채널은. 그 다음에 여기는 흰색, 그리고 요거는 빨간색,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배경이 검은색이었어요. 그래서 여기 배경을 검은색 하면 이렇게 보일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의사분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다운받은 의사 사진 있죠? 이 사진 집어넣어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의사가 여기 왼쪽이 검은색이 껴 있었습니다. 얘를 그라데이션 마스크라는 게 있어요. 요거 요거로 동그라미로 합니다. 이렇게 되죠. 이거 범위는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 돼요. 일자로도 하셔도 되고 방향 틀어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범위 늘려주고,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글씨가 잘 안 보입니다. 네, 글씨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여기에 글씨 외곽선 테두리 쳐주고 글씨 두껍게, 그리고 그림자, 그림자도 흐림, 네, 이렇게 할게요. 자, 뭐 테두리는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여기 테두리 들어가 있는데 이 테두리도 요소 도형에 사각형 넣어서 사각형 넣어지면은 이렇게 다 잡아서 얘를 맨 앞으로 가져오기 한 다음에 색상은 없음, 외곽선, 그리고 원하는 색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끝이에요. 요거 이미지 오른쪽 상단에서 다운받아 가지고 썸네일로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되셨죠? 이렇게 해서 적용하시면 됩니다. 딱 이 루틴을 거쳐갑니다. 대부분의 시니어 건강, 운동 채널, 뭐 식단 채널 이런 식으로 할 때는요. 자, 요거 말고 뭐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생성하는 영상 프로그램을 쓰거나 아니면 기타 프로그램을 더 쓰셔서 생성을 하시면 되고, 이거 외로 더 쓸 프로그램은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유튜브 검색을 하셔가지고요, 지금 뜨고 있는 영상들이 뭐로 뜨고 있는지 네, 한번 살펴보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거는 제가 롱폼 기준으로 만들어 드린 거고요. 다음에는 숏폼 기준으로 생성을 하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